이웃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우리 가족이 될 수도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
비정규직이라는 좀 무거운 소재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큰 공감을 샀으면 좋겠고요.
함께 작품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 순간까지 너무 행복합니다.
연기하면서 같은 감정을 갖는다는 게 제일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
아주 무겁지 않고 재밌고 발랄하게 풀어낸 영화입니다.
만들어가면서 많이 배우고 이런 경험이 되게 행복했고.
이승준, 지우
제가 제 영화를 보고 너무 울어서 사실은 좀 창피해요.
관객분들이 같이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, 그 정서들 이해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저는 촬영할 때 항상 거친 장면만 있어서 어제 보고 와, 우리 영화가 따뜻한 영화였구나 <laughs> 처음 느꼈습니다.
저도 어제 보면서 너무 울어서 우시면서 보실 것 같아요.
사회적으로 읽힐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 영화를 배우들이 시나리오를 받고 결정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라웠거든요.
영화가 사회에 만약 좋은 방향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면 더없이 기쁘겠죠.
하나, 둘, 셋.